보다 적절한 순간에 보다 완벽한 여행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이십 년 여행 경력의 여행 작가가 직접 선정하고 추천해드리는 여행지 추천 프로젝트 월별 여행지 베스트 시리즈 시월, 십일월 편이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이 월별 베스트 여행지 시리즈는 책이 아닌 영상으로 보는 월간 여행 잡지 컨셉으로 기획하고 시작하게 된 컨텐츠인데요. 그래서 월간 킴스트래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절별로 또는 월별로 어디를 여행해야 좋은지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간단하게 구독과 알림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면 그 고민이 사라지게 되는 마법을 경험하시게 되실 겁니다. 월별로 아름다운 여행지를 때에 맞게 배달해 드리고 있거든요. 시월, 십일월에 가면 좋은 가을 국내 여행 베스트 여행지, 오늘은 추리고 또 추렸음에도 불구하고 일곱 지역이나 되는데요. 시기상 한 달 분량씩 분리하기가 힘든 여행지가 있어서 두 달 분량을 함께 소개해 드리는데 그 양이 많아서 영상이 많이 길어질 것 같아 오늘은 앞전 영상들과는 달리 심도 있게 지역들을 설명해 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아 간단하게 핵심 코스들과 맛집들만 나열해 드릴 예정이오니 그 점 미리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영감으로 선정한 최고의 가을 여행지들을 주변에 함께 여행하면 좋을 코스별로 안내해 드릴 예정이라 완벽한 가을 여행 종합 선물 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리는 여행지는 내장사, 백양사, 강천산 이 세 개 지역을 한 번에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국내 최고의 단풍 여행지로 둘째가라면 서러울 이 세 곳의 여행지가 차로 한 시간 거리 이내로 모여 있기 때문에 셋 중 어디를 가야 할지 고민 없이 한 번에 다 돌아볼 수 있어 단풍 여행을 이쪽으로 방향을 잡으신다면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최고의 가을 단풍 여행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전북 정읍에 위치한 내장산은 우리나라 최고의 단풍 여행지로 손꼽히는데요. 매년 가을마다 빠짐없이 단풍 명소로 뉴스에 소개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 때문에 이미 다녀오신 분들도 많으실 건데요. 아직 다녀오시지 않은 분들은 이번 가을에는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국내에서 가장 많은 단풍과 국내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풍을 만날 수 있는 단풍 명소입니다. 단풍 시즌에는 차량 통제로 인해 입구에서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걸어가셔야 하는데요. 이 구간이 전부 단풍 터널로 이어져 있습니다. 순환버스를 운행하는 구간이지만 이 길을 걸어가 보시는 걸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우화정에 걸린 단풍이 아름답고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 전망대 위에서 내려다보는 내장사 지구의 풍경도 아름다우며 단풍과 은행나무가 어우러진 내장사 경내 풍경도 아름다운 우리나라 단풍여행의 일 번지로 가을에 꼭 한번 가보아야 할 곳이 바로 이 내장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내장사에서 차로 삼십여 분 거리에 있는 전남 장성에 위치한 백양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백양사는 단풍 역시도 유명하긴 하지만 가을 백양사를 찾게 되는 이유는 거울처럼 비치는 저수지에 쌍계루와 백암산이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가을 풍경을 보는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장면은 국내에서도 우리나라 가을을 대표할 만한 풍경이라서 시즌만 되면 수많은 사진작가들이 이 장면을 담기 위해 모여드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번 가을에 가장 아름다운 가을을 담아보시려면 백양사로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여행지는 여기서 차로 오십여 분 거리에 위치한 전북 순창의 강천산입니다. 월출산, 대둔산과 더불어 산 위로 그림같이 펼쳐진 우리나라 삼 대 산중 현수교로 손꼽는 강천산 현수교가 있는 곳이죠. 이곳은 애기 단풍이 유명한 곳인데 병풍폭포가 있는 입구에서부터 현수교까지가 단풍 산책로가 가장 아름다운 구간이며 조금 더 욕심을 내신다면 아홉 장수의 전설을 간직한 구장군 폭포까지 다녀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구간까지 모두 산책로가 잘 나 있어 가을 단풍 트레킹 코스로 추천할 만한 명소입니다. 풀코스는 편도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구간입니다. 사실 강천산이 내장산에 비해 덜 알려져 있는 곳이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그에 견주어도 손색이 없을 만큼의 가을 단풍 명소라고 생각됩니다. 아직 가보시지 않은 분들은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킴스트래블에서 보증합니다. 이상 세 개 지역은 차로 한 시간 거리 이내에 모여 있어 함께 둘러보기 좋은 단풍 명소인데요. 한적하고 아름다운 단풍 여행을 즐기시기 원하신다면 이른 새벽에 찾아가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주말보다는 평일을 추천드립니다. 여행 최적기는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이니 참고하세요. 월간 킴스트래블에서 추천하는 시월, 십일월에 가면 좋은 베스트 여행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여행지는 전라북도 정읍에 있는 구절초 테마공원입니다. 매년 시월 초에서 중순까지 구절초 축제를 여는 곳이기도 한데요. 와, 여기는 진짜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하는 감동적인 곳입니다. 단 꼭 새벽 안개가 내리는 날에 가셔야 제가 느꼈던 감동을 똑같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곳 한 곳만 보고도 세네 시간 거리를 달려가도 아깝지 않을 코스인데요. 새벽 안개가 내려앉은 이 고요한 숲길을 찾은 적이 있는데 울창한 소나무 숲 사이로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구절초와 그 위로 내려앉은 새벽 안개가 어우러져 마치 꿈길을 만난 듯한 느낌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마치 꿈 같았던 그날의 그 순간. 이후에 이곳을 글로 표현할 때면 비밀의 화원이라 불렀는데요. 그 새벽에 아무도 없는 고요한 이 화원을 걸으며 느꼈던 감동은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여운이 느껴질 만큼 아름답고 환상적이었습니다. 이번 가을에는 이 비밀의 화원을 직접 한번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꼭 안개가 내려앉은 이른 새벽에 가셔야 합니다. 사실 근처에 옥정호가 위치해 있어 환절기에 안개가 많은
돈 들어오네, 돈 들어오네,
돈 들어오네, 돈 들어와요. 내 통장에 돈 들어오네. 돈 있다고 자랑 말아요. 돈 없다고 기죽지 마요. 돌고 도는 게 돈이랍니다.
돈이랍니다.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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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내 통장에 돈 들어오네. 열심히 일했더니 개미처럼 일했더니 나에게도 좋은 날이 있구나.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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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내 통장에 돈 들어오네. 돈 들어오네, 돈 들어와요. 내 통장에 돈 들어오네. 열심히 일했더니 땀 흘리며 일했더니 나에게도 좋은 날이 있구나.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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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내 통장에 돈 들어오네. 빛도.